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가지고 잠가놨어요.
네. 많이 놀래나?
그러면서 이거
직수 밸브를 잠그고. 어, 어. 이거 뭐야? 망가졌나? 요거 하나만 봐주실래요? 제가 저쪽 안에서 직수 밸브를 풀 거예요.
네.
보일러로 들어가는 온수.
네네.
그러면 얘 좀 불가사리 같은 거 보이시죠?
네네. 파란색?
저게 돌아가는지만 봐주실래요?
네네. 아, 네네네.
자, 이게 보일러로 들어가는 직수 밸브인데 망가져가지고 벌써 물 빠져나가는 소리가 들리네. 계량기 돌죠?
네, 천천히 돌아요.
그죠? 그러면 온수계통 쪽이 지금 누수가 되는 거예요.
네. 닫았다가 여니까 확 돌았어요.
음.
삥 돌다가 지금 또 멈췄어요.
음. 그러면 우선 저걸 잠가 놓고요. 지금 오늘 내일 휴일이라 저걸 잠가 놓고 직수는 그래도 써야 되니까 날짜를 잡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. 온수 배관에 공기 압력 주입합니다. 여기 배관의 압력 줄어드는 거 보이지? 온수 배관에 새는 거야.
온수.
지금 청음으로만 탐지를 했을 때는 세면대 밑으로 탐지가 되고 있어요. 들려? 잘 안 들릴 때는 한번 쫙 눌러. 그 부분을 힘줘서 살짝 누르면 더 기밀이 돼서 바닥이랑 붙으니까 더 들리지.
물 내려가는 소리?
아니요, 물 새는 소리가 들려야 돼. 그 소리는 이제 그쪽 말고 그 바로 밑에만 들어. 소리 들려?
응,
봐봐. 그 소리에서 그 소리를 기억해.
응, 응.
그럼 내가 빼볼게.
몰라?
다 압력이 빠지고 나서 들어봐.
응.
그 중에 한 소리가 없어졌을 거야. 그럼 그게 누수음이야. 차이를 느끼겠어? 벌써 차이를 느끼면은 대단한 건데.
모르겠어.
모르겠지?
똑같아.
<laughs> 당연히 모르지.
어?
왜? 지금은 압력이 없는 상태야. 들리면 안 되지. 그냥 그거는 생활에서 나는 소리. 생활소음. 내가 다시 한번 압력을 넣을게.
응, 응.
들어봐. 없던 소리가 생길 거야. 없던 소리가 생겼어? 생겼어?
<laughs> 잠깐만. 응? 응?
아, 웃지 마봐, 잠깐만.
들려?
모르겠어. <laughs> 아까랑 비슷한 것 같은데?
네가 그걸 벌써 들을 정도면은 탐지사 해야지.
물이 새는 게 찔끔찔끔 셀 수도 있고 많이 셀 수도 있고.
음. 그, 그거를 다 걸러 들어야 청음을 듣는 거야.
신기하다, 이거.
어쨌든 저쪽 그 밑에가 누수음이 많이 들려서 저 밑에를 굴착을 하겠습니다. 어, 배관을 씨디관 안에다가 넣어놨나 봐요. 그 꺾어서 시공한 부분, 이 부분이 누수가 발생한 부분입니다. 이 부분, 그 누수를 확인했으니까 그 누수 배관 주변을 좀 넓게 확장을 해서 배관 보수를 하겠습니다. 저쪽에서 커팅을 한 거예요. 이 부분이 지금 찢어진 부분이고, 힘 주면 이렇게 부러지죠. 경화가 된 거예요. 배관 커팅해서 이제 이쪽에다가 union, elbow, union 이런 식으로 보수할 겁니다. 지금 배관 보수는 완료했습니다. Union, elbow, union 써서 각 잘 잡아서 연결 끝났어요. 공기 압력 넣어서 이상 없는지 체크하겠습니다. 현재 시각 한 시 이십육 분이고요. 배관의 압력 사 점 공오 걸어놨습니다. 지켜보고 배관에 손실이 없는지 확인해 볼게요. 현재 시각 한 시 삼십팔 분이고요. 게이지의 압력 사 점 공오 변함없습니다. 배관 보수한 부분 이상 없고 다른 쪽도 이상 없어요. 확인했습니다. 그라인더로 커팅한 다음에 바닥 타일, 벽 타일 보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. 타일 마감까지 다 잘 끝났고요. 청소까지 깨끗이 마감했습니다.